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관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관운이라고 하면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관운은 예전과 요즘은 좀 많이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관운은 예전에는 음, 벼슬을 한다. 과거급제를 한다. 그래서 내가 높은 사람이 된다. 그래서 관운이 있다라고 하면은 내가 사회생활에서 높은 사람을 하는 거를 알고 있는데, 요즘 이천이십이 년도에 과거급제가 있나요? 아, 우리가 수능이 있기는 해, 하긴 해요. 근데 수능이랑 과거급제랑은 다른 글자예요. 그래서 예전에 관운 이꼴 벼슬, 벼슬 이꼴 관운이라고 했는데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관운을 보는, 보는 것이 달라요. 보는 의미가 많이 달라졌어요. 첫 번째, 관운이 있다라는 거는 내가 그냥 일을 해야 할 팔자다. 대단한 거 뭐 없어요. <laughs> 뭐 큰 거 없어요. 내 여자든 남자든 일을 해야 될 게 내 사주에 관운이 있다였어요. 예전에 벼슬은 누가 했어요? 남자들이 했어요. 그래서 관운은 남자들한테만 해당이 됐습니다. 요즘은 관운은 여자분들한테도 해당이 되고요. 저도 여자예요. 이런 일을 하려면 저도 제 사주에 관운이 있었어야, 있어야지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운이 있다라는 거는 아주 무난하게 다 일을 할 수 있다. 잘못 알고 계시는 게 관운하면 뭐 직장인, 회사원만 알고 있는데 관운은요, 사업도 하고요, 장사도 하고요, 프리랜서도 하고요, 일과 관련된 모든 어떤 단체, 커뮤니티 안에서 있는 모든 게 다 관입니다. 자, 막 이렇게 약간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게 관이 강하다, 관이 세다를 구분하셔야 돼요. 그냥 관운이 있다라는 거는 아주 노멀해요. 일을 해야 된다. 내 팔자에, 내 사주에 관운이 강하다, 관운이 세다라는 거는 다른 문제여야 돼요. 그건 뭐냐면 일반 직장을 다녀도 내가 높이 올라가는 거고, 공무원이어도 어, 고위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거고, 사업을 해도 사업의 확장성이라든지 내 가지고 있는 이 포텐셜, 잠재력이 넓은 거예요. 그래서 관운이 강하다, 관운이 세다라는 거는 카리스마 있다, 아, 지구력이 강하다, 인내력도 강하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아도 강하다, 끈기도 강하다. 그러니까 캐릭터 자체가 관운이 강한 사람은 센 놈, strong, <laughs> strong pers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자, 구별이 되셨죠? 관운이 있다와 관운이 강하다라는 거를 구분하셔서 보아야 합니다. 자, 또 관운은 남자분한테는 관운의 아내는 자식이 있고요. 여자분한테는 남편도 있어요. 그래서 관운은 봐야 할 것들이 많아요. 여자 남자도 좀 구별해서 봐야 하지만은 이 육친과의 관계에서도 다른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관운이 있네 하나로 내가 잘 나간다, 내가 높은 사람이 된다 아니라는 거, 관운이 세다, 관운이 강하다라는 걸로 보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예전 시대와 요즘 시대가 관운이 다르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